아, 저요? 아, 이게 왜 내가 이걸 들었냐면 드라이기로 말리시는 분들 때문에 그래요.
아, 그건 안 돼.
그거 X. 네.
어, 드라이기는 안 돼.
네.
<laughs> 자연바람 오케이.
자연바람 오케이.
<laughs>
예, 예.
근데 솔직히 남자 사우나를 가도 여기 말리 드라이기로 말리는 사람 겁나 많아.
네.
아,
아, 자꾸 생각나게 하지 마.
정말.
아, 죽일 놈의 상상력.
그러니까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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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도 어김없이 오엑스 정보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
네네.
<laughs> 많은 여성들이 쉽게 걸리고 힘든 질환이죠. 질염에 대한 문제를 가져왔어요.
음.
질염 성관계로 걸릴 수 있나요? 하나, 둘, 셋.
음.
음, 음, 음.
그렇죠?
네네네.
네, 이건 뭐 너무 기본적인 질문이라 이게 예, 예.
네. 네.
질염균에서 저희가 진찰을 해보면은 저는 칸디다 염증이 가장 많이 생기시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제일 많아.
잠자리를 없어도 사실 생길 수 있는 면이기도 하고요. 피로도 때문에도 그렇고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했었을 때 가장 흔히 나타나시는 것 같습니다.
냉이 많으면 질염인가요? 하나, 둘, 셋.
뭐 네?
그럴 수도
음.
그럴 수도 있다
있긴 한데.
음.
네, 그렇지만 백 퍼센트는 아니다.
하는 정도? 네네네네.
음.
네.
평상시랑 이제 다르게 분비물이 많아지는 거는 어? 내가 혹시 염증이 생긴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.
음.
평상시에 워낙에 또 좀 분비물이 많으신 분들도 있으니까 그거는 개인차가 좀 있긴 하겠지만 평상시와 다르게 좀 분비물이 많아진다, 그거는 염증이 생겼을 가능성이 더 높을 것 같아요.
음. 음.
보통 이제 말씀하신 캔디다 질염은 이제 치즈 덩어리 같은 게 비지 같다고도 하시고 또 가렵고 따끔거리면은 이제 그런 게 제일 대표적인 질염입니다.
그렇죠. 네, 네.
브라질리언 왁싱을 하면 질염에 안 걸리나요? 하나, 둘, 셋.
안 걸, 안 걸리는 건 아니에요?
안 걸리진 않아요.
안 걸리진 않죠.
음, 왁싱이 질염에 도움된다라는 과학적 근거가 있는 건 아니라고는 하는데 어떤 분은 하고 나서 너무 습하지 않으니까 조금 덜 가렵다든지 예, 하신 분들도 예, 많이 계셔서 저는 방법이 없으면 그거라도 한번 해보시라고.
음. 맞아요. 네네네. 완화됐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네. 아.
어, 질 세정제를 하루 이, 삼 회 사용해도 된다. 하나, 둘, 셋.
아, 아.
하루 이, 삼 회?
이, 삼 일 너무
네, 너무 많다.
어.
그렇게 씻기도 힘드실 거예요.
네, 부지런하시네요.
네. <laughs> 근데 뭐 저는 세정제가 나쁘다고 생각 안 하는 게 질 산도는 중요하니까.
어. 맞아요. 음.
근데 뭐 옛날에 세정제 중에서 소독약이 들어있는 세정제 있었잖아요.
어.
그것 때문에 유익균이 죽어가지고 질염이 더 조장됐다는 얘기가 나온 적이 있는데 요즘 그런 세정제는 많이 퇴출된 것 같아서.
없는 것 같아요.
어쨌든 너무 많이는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고, 제일 중요한 거는 질 안을 씻는 거는 안 하시는 게 낫다.
음. 음.
뭐든지 과하면 안 좋아요.
아, 네,
아유, 그렇죠.
네.
맞아요.
네네네네.
질염일 때 탐폰을 쓰면 안 되나요? 하나, 둘, 셋.
음, 안 될 것 같아요.
안 되는 건 아닌데.
안 될 것
좀 애매하긴 하지만
<laughs> 네.
교수님 중에 탐폰 같은 거 너무너무 싫어하시는 교수님들이 있었기
어,
어,
때문에,
아, 맞아요. 이거 쓰면 죽는 줄 알아요.
어.
왜냐면은 탐폰 넣었다가 깜빡하고 몇 주 지나서 오신 분도
아, 정말?
그게 은근히
있고, 음.
아, 맞아요.
잊어버리시는 분들이 많아요.
어, 음.
진짜 썩은 내가 나서 오시거든요. 그분은 왜 그런지 모르고 오시는 거예요. 나한테 왜 이런 일이 하면서.
음.
오면은 본인이 아, 안 뺐었구나 하고 이제 깜짝 놀라시면은 이게 나오기도 하니까,
네, 그러면 이제 참, 네, 안 뺐구나. 네.
음.
어쨌든 질 안에 넣는 거는 저는 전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.
네.
음.
네.
정말 활동을 좀 많이 해야 되는 그런 경우면 모르겠지만 대부분은 그래도 환자분들이 패드를 쓰시지 탐폰을
음,
음.
쓰는 경우가 퍼센트가 많은 거는 아닌 것 같아요.
뭐 어쨌든 질염에 좋을 건 없다.
음, 그렇죠. 네.
샤워 후에 외음부를 말리는 것이 도움이 된다. 질염에. 하나, 둘, 셋.
되려나?
어?
음.
혼자만.
아, 저요? 아, 이게 왜 내가 이걸 들었냐면 드라이기로 말리시는 분들 때문에 그래요.
아, 그건 안 돼.
아, 그거 X. 예.
음, 뭐 드라이기는 안
아,
<laughs> 예.
돼. <laughs> 자연바람 오케이.
자연바람 오케이.
<laughs> 네.
예. 칸디다가 있으면
걸로.
어.
막 긁지도 못하고 또 뭐라도 하고 싶은 거 막 지지기라도 하고, 우리나라 또 뜨거운 거 좋아하잖아.
지지, 뜨거운 물로 지지는 게? 아,
오.
뜨거운 거
맞아요.
음.
아줌마들. 그러니까
근데 솔직히 남자 사우나를 가도 여기 말리, 드라이기로 말리는
네.
아!
사람 겁나 많아요.
아!
아, 자꾸 생각나게 하지 마.
아!
정말.
아, 죽일 놈의 상상력.
<laughs> 그러니까.
국물 아니.
<laughs>
네, 오늘은 질염에 관련해서 네.
아, 이게 끝이에요?
편집 많이 힘드실 것 같은데.
<laughs> 다 다른 거 네.
<laughs> 화이팅. <laughs>
네.
네, 오늘도 촬영 수고하셨습니다.
아, 네네. 네,
네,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수고하셨습니다. 네.